들과 함께 얘기 나누면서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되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자괴감이 든다, 살기 힘들다, 그리고 부끄럽다, 참담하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는 그 심정에도 충분히 공감합니다만 사실상 지금까지 3년 반 동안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였고 대통령이 누구였는지 증명한 시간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위에서 아무런 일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정치인들은 어떤 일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년 반 동안 대한민국이 이토록 이어져 왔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 나라에서 유일하게 제대로 된 역할을 해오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지금 바로 옆에 앉아 계신 이 나라의 주권자에게 그리고 이 나라의 실질적 국가 원수들에게 국가 원수에 준하는 의전으로 옆 사람의 얼굴을 보면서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하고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할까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laughs> 생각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시간 때우러 오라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면 시간을 때워드릴지 방법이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들하고 오늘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그런 겁니다. 여기 정치인분들도 많이 와 계시고 또 주권자분들도 많이 와 계시는 것 같은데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헌법 제84조에 보면 대통령은 내란 또는 외환의 죄를 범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형사상의 소추를 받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법학자도 아니고 TV에서 맨날 나오시는 전문가분들도 아니기 때문에 그 말을 자세히 알아들을 수는 없으나 무엇이 내란이고 무엇이 외환인지는 생각해 봅니다. 내란이 무엇이겠습니까? 국가의 기본인 국민들이 헌법 제10조에 나와 있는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니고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그런데 그 국가가 국민이 행복할 권리를 추구하지 못하도록 했다면 헌법 제10조 위반이고 저는 그것이 내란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하는 것, 그것이 내란이고, 그리고 헌법 제11조 모든 국민은 법 앞에 평등하다. 헌법 제11조 2항 대한민국에서 어떠한 특수계급도 인정되지 아니하며 어떠한 형태로도 특수계급을 창설할 수 없다라고 헌법 11조 1항과 2항에 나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온갖 특수계급을 창설하고 진짜 주권자인 국민의 권리를 모조리 무시하고 짓밟으며 평등해야 될 국민의 권리를 짓밟고 한 가족에게만 국민의 모든 주권을 실어줬다면 그것은 헌법 제11조 1항 2항 위반이고 그것이 내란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헌법 제34조 모든 국민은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가지며 어떠한 재해나 위협에서부터라도 국가는 국민을 보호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헌법 제34조에 나와 있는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오직 국민의 권력으로부터 위임받지도 않은 한 가정을 위해서만 사용했다면 그들만 인간다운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보장하고 보존하며 이 땅에서 땀 흘리고 열심히 일하는 젊은이들의 열정을 빼앗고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청소년들의 의지를 꺾었으며 그리고 최저시급 10,000원도 되지 않는 가운데서도 4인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피땀 흘리는 이 땅의 아빠 엄마들에게 열패감을 안겼다면 그것은 헌법 제34조 위반이고 그것이 내란입니다. 만약 그런 것이 내란이 아니라면 무엇이 내란인지 묻고 싶습니다. 헌법 제35조 국민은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집니다. 그런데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지 못하고 아스팔트 위에서 이토록 촛불을 들고 나와 있도록 만든다면 헌법 제35조 위반입니다. 그래서 내란의 주범이 누군지 우리가 두 눈 부릅뜨고 살펴보아야 합니다. 헌법 제36조 국가는 양성의 평등에 기초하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국가는 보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나란 일 때문에 결혼 생활을 못하고 있습니다. 헌법 제36조 위반입니다. 그 다음 헌법 제36조 2항 국가는 모성의 보호를 위하여 노력해야 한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국가의 역할이 어떤 것이냐? 아이를 안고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지금 다니고 있는 엄마들을 보호하고 그 엄마와 아이들을 보호하는 함께 다니는 아빠들을 보호하고 그런 엄마성을 가지는 것이 국가의 기본적인 책무입니다. 그런데 국가는 국가가 부여한 모든 권력을 총동원해서 한 아이의 엄마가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모두의 엄마가 되는 길을 선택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헌법 36조 2항에 기반해서 오늘 여러분들께 제안 드립니다. 갓 태어난 신생아에게도 투표권을 부여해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정치인들이 겁내야 합니다. 누구를 찍을지 모르는 아이들이 길거리에 다니는 것을. 그래서 그 아이들의 권리를 모든 정치인들이 보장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유모차에 아이를 태우고 나오는 엄마들이 나오면 모든 정치인들이 보고 아이고 저기 두 표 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최소한 아이들 분유값만큼은 5,000원의 차등 이상을 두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헌법 36조의 정신입니다.
멋있다. 말 잘한다.
시간을 다 때웠다는 연락이 들어왔습니다. 스카이웨이커스가 공연을 시작한답니다. 네? 7시 10분에. 7시 10분까지. 시키면 시킨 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 헌법 제37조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헌법에 보장되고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국민의 자유와 권리는 열거되어 있지 않다는 이유로 기본적으로 침해되지 아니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헌법 정신입니다. 우리 헌법의 전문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이 뜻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고조선에서부터 시작해서 부여, 그리고 그것을 이어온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통일신라, 발해, 고려, 조선, 대한제국, 대한민국을 이어온 이 땅의 역사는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 이념을 계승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인 촛불은 불의에 항거한, 북한은 단 한 번도 해내지 못한, 불의에 항거하지 못했던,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은 계속해서 불의한 정권에게 진짜 주인이 대한민국 국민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역사적 현장에 바로 여러분들이 와 계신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마이크를 잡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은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 주권자들의 목소리이고 주권자들의 이야기이며 헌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절대로 쫄지 마시고 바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역사의 주인공이라는 엄청난 자부심을 가지셔도 좋다 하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립니다.
광화문역이라고, 광화문역.
헌법 제66조, 대통령은 헌법을 준수하고 영토를 보호하며 국가의 계속성을 유지해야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내란이 아니고 무엇인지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전문가들에게 법학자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다음 외환, 밖으로부터 나라를 어지럽게 한다입니다. 독일에 있는 어떤 모녀가 밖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이토록 어지럽게 했다면 저는 그것을 외환이라고 불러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